원래 도서관이 아니라 학교였다? 정독도서관 건물을 자세히 보면 고풍스러운 학교 느낌이 나는데 사실 이곳은 경기고등학교의 옛 터입니다. 1976년 학교가 강남으로 이전하면서 남겨진 건물을 도서관으로 개조한 것이죠. 도서관 입구에 있는 거대한 히말라야 시더 나무들은 당시 학생들이 심고 가꾸던 상징적인 나무들입니다. 갑신정변의 주역 김옥균의 집터. 이곳은 조선 말기 개화파의 중심지였습니다. 3일 천하로 유명한 김옥균과 서재필 등 급진 개화파의 집이 바로 이 자리에 있었죠. 도서관 마당 한복판에는 김옥균 집터임을 알리는 표석이 남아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려던 혁명가들의 기운이 서린 땅에서 지금은 사람들이 책을 읽고 있는 셈입니다. 도서관 마당 아래 숨겨진 벙커. 정독도서관 정원 아래에는 거대한 지하 벙커가 숨겨져 있습니다. 과거 전시 상황을 대비해 만들어진 방공호인데 현재는 일반인이 들어갈 수 없지만 서울시에서 문화공간으로 활용하기 위해 정비를 계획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꽃구경을 하는 발밑에 거대한 비밀 요새가 있는 것이죠.